안녕하세요. 양평에서 가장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화부동산입니다. 증동리는 조용하고 아늑한 산속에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이 찾는 멋진 곳입니다. 물론 산세 좋은 곳은 양평 어디나 그렇지만 서울까지 거리를 고려하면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적합한 동네입니다. 최근 이 증동리에 여러 단지가 생기면서 양평군에서 도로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서 더 좋은 교통 환경으로 증동리에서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주택은 서울에서 출퇴근하시는 분께서 한번 보고 계약한 집인데 이곳이 좋아 바로 윗토지를 구입하셔서 또 하나의 집을 하나하나 손수 지어 보시려는 생각으로 집을 짓고 계시기 때문에 매물로 나온 주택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길 안 닿은 것이 없을 정도로 예쁘게 가꾸시고 대장에는 없는 외부 테라스를 온실처럼 만들어 놓으셨고 정원에는 정감 있는 원두막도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주택 안에서 보이는 전망도 정말 좋지만 정원에서 즐기실 수 있는 전망은 산속에 폭 안긴 느낌입니다. 주택 대지 면적은 백육십육 평, 주택 연면적은 사십일 평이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외부에 썬룸을 만들어 놓으셨고 원두막과 또 그 아래 창고까지 추가적인 면적이 있어서 오십 평 이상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왼쪽에 거실과 주방이 있고 오른쪽에는 안방과 드레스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 두 개와 거실, 화장실이 있고 전망이 아름다운 발코니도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준공된 목구조 주택으로 사 년밖에 안 된 전망 좋은 주택입니다. 이 주택에 대한 사항이나 답사를 원하시는 분께서는 저희 이화부동산 공일공 팔삼육육 이사오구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